육 미터까지 앞에 있는 손잡이를 꽉 잡고 이용해도 무섭습니다. 화이팅!
안녕하세요, 티타남입니다. 오늘은 티익스프레스의 굉장히 재밌는 포인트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. 오늘은 티익스프레스를 깜깜한 밤, 야간에 타는 영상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제 얼굴도 잘 안 보일 거예요. 참고로 티익스프레스는 조명이 설치되어 있지 않은 놀이기구예요. 타는 내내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. 특히 야간에는 정말 재밌겠죠? 자, 최고 속도 백사 킬로미터, 체감 속도 이백 킬로미터, 총 열두 번 떨어지고요. 중력 가속도는 최대 사 점 이 지까지 나옵니다. 사 점 이 지의 중력 가속도는 전투기 조종사들이 훈련할 수 있는 중력 가속도예요. 자, 이제 그럼 티타남과 함께 야간 티익스프레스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타면 재미없겠죠? 잘 봐주세요.
어, 어, 나도. 아, 진짜? 아, 배 쫄려갖고.
네, 지금까지 티타남과 함께하는 야간 티익스프레스였습니다. 지금 영상이 유익하시고 재밌으셨다면 저희 티타남 유튜브 채널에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삼 종 세트를 해주시고 댓글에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딱 두 분을 선정해서 자유이용권 두 장, 이용권 두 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